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땅이 티비의 땅땅이입니다. 땅땅이 차트를 소개해드리면 모든 종목의 매수, 손절, 매도 가격 등의 위치를 포착하여 쉽게 정보를 제공하는 파워풀한 차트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라며 많은 후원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 주식시장에서 회사의 드론 방어 시스템이 미국 국방부 기술 최고 등급을 획득했다는 소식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디티앤씨 종목에 대해서 땅땅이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땅땅이는 우상향 추세의 시작 시점을 포착하는 신호인데요. 설명을 드리자면 주식시장에서 종목 차트는 매수의 추세와 매도의 추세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매수의 추세에서 이 첫 번째, 빨간색 신호 표시는 매수 추세에서의 매수를 나타내는 신호 표시이며, 두 번째, 파랑색 신호 표시는 매수 추세에서의 매도를 나타내는 신호 표시입니다. 매도의 추세에서 이 첫 번째, 분홍색 신호 표시는 매도 추세에서의 매수를 나타내는 신호 표시이며, 두 번째, 연두색 신호 표시는 매도 추세에서의 매도를 나타내는 신호 표시입니다. 빨강색 사각으로 강조한 디티앤씨의 종목을 보시면 분홍색 매수 신호 표시와 빨강색 매수 신호 표시가 연달아 연속적으로 나오는 화살표 시점이 바로 우상향 추세의 시작이라 보시면 됩니다. 매수하는 시점은 이천이십사년 십일월 이십칠일인 빨강색 매수 신호 표시의 종가로 삼천칠백오십 원이 기준이 되며, 이어서 손절가는 이천이십사년 십일월 이십칠일인 빨강색 매수 신호 표시의 저가로 삼천백오십 원이 기준이 됩니다. 그러므로 손절가 아래로 주가가 내려오지 않는 한 우상향 추세는 계속 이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땅땅이 티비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유익한 정보가 되시길 바랍니다. 투자 판단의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으며 불법 리딩 업체 및 투자 사칭 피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는 종목 상담을 제외한 자발적으로 후원해주시는 분들에게 슈퍼땅땅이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월 유료 회원제가 아니며 슈퍼땅땅이를 후원해주시는 분들에게 카카오톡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많은 후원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후원하실 방법은 아래 설명란에서 더보기를 클릭하신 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